지난달 현대기아차의 미국 판매 증가율은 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팔월달 들어 일본 업체 중에서는 십칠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혼다를 제외하고 도요타 등 나머지 업체들을 크게 앞선 것입니다. 도요타는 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닛산, 미쓰비시와 마쓰다는 각각 십이 점 일 퍼센트와 삼 점 사 퍼센트로 현대기아차보다 낮았습니다. 현대기아차의 미국 판매 증가율은 팰리세이드, 텔루라이드 등 에스유브이의 인기와 기존 제네시스 모델의 선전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의 제이디 파워 신차 품질 조사에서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가 삼십이 개 전체 브랜드 중 일 위를 차지했고 십사 개 프리미엄 브랜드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브랜드 이 위 링컨과도 점수차가 무려 이십일 점이나 벌리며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기아차도 오 년 연속 일반 브랜드 일 위를 지키며 전체 브랜드 이 위를 달성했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미국의 안정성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획득했으며 기아의 텔루라이드는 마츠다 씨엑스 나인과 도요타 하이랜더를 꺾고 중형 에스유브이 자동차 평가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언론에서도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저명한 아이티 전문지 와이어드는 한국차가 미국차와 유럽차를 품질에서 압도했다고 했고, 포브스는 한국 브랜드가 이천십구 년 제이디 파워 신차 품질 조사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항상 값싸고 품질이 낮게 평가받았던 현대 기아차는 이제 일본, 독일과 같은 경쟁사들을 제치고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앞으로 팰리세이드와 모하비를 비롯해 올 하반기에 내놓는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등으로 미국 시장 점유율을 더욱 높여갈 계획입니다. 그동안 정의선 현대기아차 수석 부회장은 파격과 혁신을 앞세우며 한국 자동차의 위상을 뒤바꿔 놓았습니다. 정 부회장은 팔로워가 아닌 게임 체인저를 선언하며 순혈주의 타파에 나서 세계적인 외국 전문가들을 영입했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에는 세계적인 자동차 디자이너 피터 슈라이러를 시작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비엠더블유에서 삼십 년 이상 경험을 축적한 고성능차 전문가 알버트 비어만을 영입했습니다. 이후 루크 둥커 볼케 현대차 디자인 담당 부사장, 크리스토퍼 채프먼 수석 디자이너, 알렉산더 셀리파노브 제네시스 유럽 디자인팀 디렉터 등을 영입했습니다. 현재 현대기아차는 전세계 시장에서 놀랍게 약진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 자동차는 자동차의 본고장 독일에서 연일 판매 기록을 갱신하며 일본차보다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독일에서 판매량 십 위 안에 드는 아시아 브랜드는 현대차가 유일합니다. 현대차는 유럽 브랜드가 강세인 독일 시장에서 이천십일 년 팔 위에 오른 뒤 구 년째 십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이천십삼 년 이후 십 위 밖으로 밀려나며 현대차와의 대결에서 완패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현대차는 판매 일 위를 기록하며 일본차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일본차가 강세를 보이던 이스라엘 시장에 천구백구십사 년 진출해 이천십일 년 처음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까지 도요타, 마쓰다 등 일본 기업들을 제치고 사 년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현대기아차 판매량이 도요타와 혼다를 칠 년째 앞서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의 맞춤형 전략과 디자인 선호도는 일본 자동차보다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인도 자동차 판매 시장이 최근 최악의 부진에 빠진 가운데 현대차의 시장 점유율은 오히려 상승하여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십이 년 브라질 시장에 진출하며 큰 성과를 냈습니다. 현대차는 브라질 시장 진출 육 년 만인 지난해 백만 대 생산 판매를 돌파해 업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혼다와 도요타가 십오 년이 걸렸고 지엠과 포드가 이십 년이 걸린 일이었습니다. 현대차는 브라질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중남미 시장 공략에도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지난 이천십삼 년 세계 최초로 수소전기차 양산에 성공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친환경 미래 기술이 집약된 미래형 에스유브이 차세대 수소전기차 넥쏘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현대기아차는 최근 발표된 시장조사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킷 조사에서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 오 위에 올랐습니다. 현대기아차는 후발주자로 평가됐던 전기차 부문에서도 세계시장 점유율 오 위에 올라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일본은 한때 가전시장에서 전 세계를 호령했지만 이제 한국의 삼성 엘지에게 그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의 제조업 중심이라 불리는 자동차는 한국이 넘볼 수 없는 벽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의 현대기아차는 일본차뿐만 아니라 전 세계 자동차 기업들을 위협하며 일 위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실력을 쌓고 준비된 한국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많은 기업들이 유례없는 팬데믹 상황에 놀라운 실적을 나타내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의 기업들은 예상외로 저조한 실적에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거 천구백팔십 년대에 전세계 기업 십 대 순위를 살펴보면 미국 아이비엠을 제외하고는 모두 일본 기업일 정도로 일본은 전세계 경제를 제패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버블 경제 시대의 영향이었다고 합니다만 일본은 전 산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경쟁력을 갖춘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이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전세계 오백 위권에도 제대로 들어가는 기업이 없었을 정도로 열세였습니다. 하지만 그간 한국의 각종 제조업은 괄목할 만한 속도로 발전하고 이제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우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은 약 팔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며 시장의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관련 산업의 발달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게 되면서 수요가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 많은 경제 분야에서 산업들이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급속하게 이동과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중요한 것은 과연 현재 준비가 되어 있었냐 하는 것으로 한국은 시대가 요구하는 첨단 기술을 갖췄다는 것입니다. 반면 일본 최고 기업이자 오랫동안 전세계 일 위 자동차 그룹을 지켜온 도요타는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이 팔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밖에 나가지 않고 이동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직격탄을 맞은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삼성전자는 글로벌 기업들에서 비대면 관련 사업이 활황을 보이면서 서버에 공급하는 메모리 등 수출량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오랫동안 해당 분야에 투자해오고 연구 개발을 쉬지 않고 진행한 평소 모습이 코로나의 위기 때 오히려 전 세계가 원하는 반도체를 적재적소에 공급했던 것이 큰 이익을 본 것입니다. 미국의 대표 기업 아마존을 비롯해서 페이스북, 구글 등 대부분 코로나 시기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업체로 클라우드 관련 사업 서버를 비롯한 반도체 수요가 급증했는데 이럴 때 삼성은 더욱 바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분기 영업이익이 이조 원에 육박할 정도로 대단한 실적을 올렸습니다. 이러다 보니 팬데믹을 대응하기 위한 언택 사업들이 한국에 반도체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는 말도 나오는 것입니다. 선순환으로 이 회사들은 미국의 아이티 기업은 물론 각종 기기들의 부품 등을 공급하면서 말 그대로 실적이 날아오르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한편 한국 회사들의 이러한 활약은 달러도 끌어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유동성 자금이 천문학적으로 집행되어 투자할 곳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시중에 풀고 있는 유동성 잔치를 벌였다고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대한 자금이 흘러갈 곳을 찾고 있지만 아무데나 가는 것이 아니고 투자할 만한 곳이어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내리막을 걷고 있는 사업들은 외면을 당하나 한국 기업들은 말 그대로 알짜배기의 투자 대상인 것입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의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관련 사업에서 많은 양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달러가 많이 풀려서 약세가 되며 이것이 신흥국으로 넘어오는데 미국 및 전 세계 주요 언택트 사업을 받쳐줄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 단연 한국의 반도체 회사가 그 투자의 우선순위 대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반도체뿐만 아니라 엘지화학이나 현대자동차 등 미래 사업을 준비 중인 한국 기업들도 선전했습니다. 엘지화학은 전기차 시장을 바라보고 공격적으로 투자해 세계 전기자동차 배터리 부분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한때 테슬라 독점 공급하던 전기차 배터리 부분 일 위를 해오던 파나소닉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사백십억 원에 그쳐 엘지화학의 동기간 영업이익인 오천칠백억에 십분의 일도 못 미쳤고 엘지는 일 위를 해오던 파나소닉을 완전히 눌렀습니다. 앞서 언급된 도요타도 이 분기 영업이익이 천오백억 원에 그친 반면 현대차는 약 육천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도요타를 네 배 가까이 앞서면서 자동차 분야에서조차 세계 일 위 기업을 누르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등에 대한 투자를 늘려가면서 미래 사업을 대비하고 있다는 것도 과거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의 시대는 저물어가고 테슬라나 현대차 같이 미래를 바라보는 기업들이 치고 나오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의 주요 기업들과 일본의 주요 기업들을 비교해보면 그야말로 한국의 압승이 확실한 국면입니다. 일각에서는 한국 특유의 국난극복 디엔에이가 여지없이 발휘된 장면이 아닌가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시작된 초반에 한국은 중국과 지리적으로 가까워 다른 나라들보다 빠르게 코로나가 확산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다른 어떤 나라들보다도 확실하고 빠르게 방역에 성공했고 그것은 공장이 돌아가는 힘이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일터에서 어렵지만 충분히 일할 수 있었고 한국의 주요 산업과 함께 시너지를 발휘하게 된 것이죠.
결국 이런 국난 극복의 힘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경제성장률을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가장 뛰어나게 방어하게 된 주요 요인이 되었습니다. 업계에서는 일본이 이러한 한국의 약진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의 생각이 교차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우선 작년 수출 규제 때만 해도 일본은 물론이고 한국의 많은 이들이 반도체 사업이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한국의 중추산업이 고사될 위기에 처하면 한국은 가장 심각한 위기에 직면할 것이라는 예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별다른 지장이 없었고 오히려 코로나 사태가 오면서 미국의 주요 아이티 기업들을 비롯해서 전 세계의 비대면 관련 사업을 확장하는 회사들이 앞다투어 한국 반도체를 받으려고 줄을 섰다는 것입니다. 일본과 한국의 예상이 동시에 빗나갔으며 오히려 한국 반도체는 올해와 내년에 더욱 날아오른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일본은 반도체 사업을 매우 확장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일본은 반도체의 중요성을 압니다. 반도체 사업을 한국보다 훨씬 먼저 시작했으며 최근에도 도시바를 비롯한 사업체가 여전히 가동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수출 규제를 자행했으며 일본 일부 언론들은 한국 반도체를 괴멸시킨 다음에는 일본의 반도체 회사들이 적극 발전할 수 있다는 논리도 펴면서 수출 규제를 하면 일본에 도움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 반도체 회사들이 잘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국면이라는 것입니다. 해당 분야를 오랫동안 해왔고 조금만 더 잘하면 자신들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현실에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경제산업성은 최근 삼성전자와도 협력을 해야 한다는 황당한 말도 합니다. 수출 규제를 주도한 경제산업성이 이제 와서 삼성과의 협력을 논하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는 것이죠. 한편 대만의 티에스엠씨 공장도 일본에 유치해서 일본의 반도체 산업이 발달하게 해야 한다는 주장도 하고 있지만 아무리 좋게 봐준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으로 지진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본의 극도로 예민한 반도체 라인을 쉽게 들여올 나라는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한국을 보며 발만 동동 구르는 비슷한 장면은 조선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은 팔, 구십 년대 조선업 세계 일 위를 달리며 한국과 큰 격차로 앞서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엘엔지선 수주는 거의 백 퍼센트 한국에 빼앗기고 자신들은 엘엔지선을 만들 만한 도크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들은 친환경 바람이 불어 그 사업이 잘 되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한 도크를 지을 수가 없고 인건비가 너무 비싸 사업 자체가 엄두가 안 나는 것입니다. 한국의 엘엔지선 사업이 너무 잘 되는 것이 부럽기도 하고 불만인 일본은 더블유티오에 한국 정부가 엘엔지선 보조금을 준다며 소송을 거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송은 애초에 일본의 패배입니다. 일본 정부도 견디다 못해서 결국 일본의 조선사에 보조금을 지급했기 때문에 소송을 걸어봤자 일본도 그랬다는 케이스가 나와 불리한 것입니다. 심지어 한국을 이겨보려고 엘엔지 도크가 있는 중국과 손을 잡는 극약 처방까지 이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일본의 가와사키 중공업은 중국의 다롄 코스코와의 협업을 통해서 한국 조선업을 견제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본의 엘엔지선 제조 기술이 유출되는 위험을 안고 있는 데다가 중국에서는 아직 기술이 부족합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아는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은 어떻게 해도 현재는 한국 엘엔지선을 따라갈 수 없다며 엘엔지선 건조를 아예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나왔습니다.
이와 같이 각종 산업 분야에서 모두 역전을 당한 일본은 코로나 시대를 맞아 더욱 타격이 심화되는 반면에 한국은 정반대로 기회를 잡아 살려나가고 있습니다. 국내 내수시장에서도 한국은 코로나 방역과 함께 여행업도 활성화가 되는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침체된 각종 여행업종들이 여전히 불안은 하나 국민들의 뛰어난 협조와 질병당국의 활약으로 인해서 여행 부분이 살아나고 있는 것이고 해외여행에 못 간 여행객들이 국내에 돈을 써서 내수 진작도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일본은 구백만 여행업 종사자들의 고사가 걱정된다며 고투 트래블 캠페인을 장려하고 내수 활성화를 의도합니다만 문제는 확진자 숫자가 이 점 오 배로 폭증하면서 코로나가 가속화되고 있어 오히려 경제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인적 왕래와 감염 방지가 동시에 이루어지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일본 언론이 논한 반면 한국에서는 인적 왕래와 동시에 감염 방지를 매우 뛰어나게 실행하고 있다는 엄청난 격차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일본은 팔월 십오일에 코로나가 완전히 폭발할 수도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추석이 일본의 오봉인데 한국의 추석처럼 귀성해 성묘하고 가족들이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명절로 법정 공휴일은 아니지만 양력 팔월 십오일을 전후로 기업별로 사흘 이상 휴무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많은 이들이 왕래하게 되어 일본 당국은 긴장합니다. 이럴 때 일본에서는 한국과 적극적인 방역 협력을 위한 교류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일부에서 나옵니다만 오히려 한국 때리기를 가속화하면서 한국과 다양한 국면에서 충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모 방송국에서는 안 그래도 코로나로 힘든 국면인데 한국이 도발을 하고 있다고 언급합니다. 자신들은 코로나로 신경 쓸 틈도 없는데 한국은 불매운동과 더불어 국제소송까지 걸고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는 잠자코 있어야 하는 게 국제 매너인데 한국은 지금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 이런 식입니다. 이와 같이 한일이 지리적으로 가까워 코로나 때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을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만 오히려 큰 격차를 보이며 한국의 시샘하는 면도 나옵니다. 준비된 한국의 산업과 방역이 이러한 국면을 만든 것입니다. 미국의 한국 신드롬이라도 일어난 게 아닌가 싶네요. 미국의 대선 후보인 엘리자베스 워런의 연설에 나온 말이 한국인들에게 큰 의미를 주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Here are some of the elements. First, every American, whether they have insurance or not, should be able to get recommended for free. It's not only the moral thing to do, it keeps us all safer.
이와 같이 대선 후보 엘리자베스는 정부가 국민들에게 무료로 제공해야 될 의료 서비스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며 국가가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공약으로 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대선 후보가 미국의 의료보험이나 불합리한 의료체계에 대해 열변을 토하는 것은 한국과 비교된 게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됩니다. 미국에 살고 있다는 한 교포는 트위터를 통해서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 의원이 꿈꾸고 있는 것은 바로 한국 사회라면서 미국에 살고 있는 지금 한국인들은 얼마나 많은 혜택을 누리는지 모른다고 잘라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져 살짝 금이 갔는데 미국에서 이천 달러, 이백삼십오만 원 정도를 병원에 지불해야 했다며 한국에서는 기껏해야 엑스레이 깁스 정도를 하면 십만 원이면 해결될 것이라 말합니다. 한국의 배우 안재욱 씨도 미국의 병원을 갔다가 한국에선 몇백만 원이면 가능했던 수술이 미국에서는 수억 원이 청구되었다며 상상치도 못한 비용에 대해서 방송에 나와 직접 언급한 바 있습니다.
I'm proposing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미국의 의료보험 체계는 오바마 대통령도 손보려고 노력했습니다만 보험회사를 비롯해서 복잡하게 얽힌 미국의 의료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수많은 미국인들은 한국에서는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검진이 미국에서는 수천 달러 이상 한다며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이며 엘리자베스 의원도 이런 것은 국가가 해줘야 마땅하다며 열변을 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 진영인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가지 상황을 컨트롤 못하고 비싼 의료비를 유지해야만 하는 것을 꼬집고 있는 것이죠. 한국인들이 미국 여행을 갔을 때나 직구로 많이 구매하는 품목 중 하나는 대용량 타이레놀이나 아스피린, 애드빌과 같은 진통제입니다. 한국에서는 대용량을 잘 팔지도 않으며 아스피린은 과거 판매가 금지되기도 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이렇게 진통제 시장이 발달한 것은 병원 안 가고 진통제로 참는 사람이 많은 것도 이유라고 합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좀 심해진다 싶으면 바로 병원에 갑니다. 미국인들은 한국 사람 이해가 잘 안 가는 것 중에 하나가 병원에 너무 많이 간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전에는 이에 관해서 한국인은 너무 건강에 대한 우려가 지나치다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실상은 병원비가 저렴하니 자주 갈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국가의 평균 수명도 한국은 팔십이, 삼 세로 전 세계에서 삼 위권 안에 항상 들어가 있는 수준이지만 미국은 칠십팔 세로 사십오 위 밖이라 의외로 다소 낮은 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자신들이 일을 잘하고 있으며 미국인들이 최선의 의료 서비스를 받도록 노력한다고 말하고 있으나 현장에서는 보험을 들어도 비싸고 보험을 들지 않으면 아예 병원에 갈 수 없을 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교포들은 엘리자베스 워렌의 연설을 공유하며 한국이 얼마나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지 알아야 하며 한국은 대단한 나라라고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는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에 가까운 것인데다가 전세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이 당연하므로 현재는 더욱더 미국과 비교가 되는 것입니다. 세계 언론들도 가장 많이 최근 한국을 거론하며 의료 관련해 극찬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 정도면 자랑할 만한 것 같으며 한국 의료보험 제도가 좋아서 다행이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최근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을 비롯해서 미국 사회에서는 한국 신드롬이 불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들은 연일 사우스 코리아를 필두로 기사를 올리며 한국의 시스템을 극찬하고 있는 유례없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국 의료